아니 진짜 면접 진짜 너무 잘했거든요. 그러니까 잘했다는 게 제 준비한 거를 완전히 다 해갔어요. 다행히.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새벽 5시 반에 잠들고 근데 한 20분 자고 일어났어. 진짜 농담 안 하고. 지금은 도파민이 풀 충전돼 있는 상태여가지고 잠도 안 오고 이제 커피도 안 마시고 그냥 이거 뱅쇼를 시켰습니다. 뱅쇼를. 그래서 좀 도파민을 좀 내줘야 돼. 어쨌든 또 오랜만에 면접을 봤는데 이 면접이란 게 될 것 같으면 더 떨린다. 근데 그래도 다행히 하고 싶은 말은 다 하고 나왔기 때문에 후회는 없고 면접 보시는 분들 또 화이팅 하시고. 결과 언제 나오니? <laughs> 아 추워.
진짜 너무 춥다.
아 좋아요, 가자요.
오늘 잘 입어졌다?
오늘 OOTD 괜찮아?
아니.
OOTD 괜찮아? OOTD 괜찮아, 괜찮지?
많이 괜찮아졌어. 근데 너무 헤비해.
헤비해? 너무 헤비해? 너무 오버?
일단은 가자, 일단 가자.
일단
야호! 너 너무 바빴어, 진짜.
왜? 뭐 했는데?
아, 국시 끝나고 그 다음 주부터 또 이제 기말고사 기간 들어가고 말해서.
예. 시험도 보는구나.
그래가지고 나 요즘 또 스피커에 빠졌거든.
아 진짜?
스피커랑 헤드셋.
형 뭐 샀어?
그 뱅앤올룹슨 A1 2세대랑 뱅앤올룹슨이랑
어? 뱅앤올룹슨? 어. 오씨.
아, 오늘 합격 발표 났는데 뒤집 뻔했다.
<laughs> 합격했어?
합격했어 오늘.
합격했어! 축하해요. 아, 합격했어요.
<laughs> 아, 진짜 처음 다 씨발.
어. <laughs> 아, 몰랐는데.
그래? 오늘 합격 합격.
아, 바로 물리치료 들어갈 뻔했네요.
그러니까 이제 수빈이랑 운동.
아, 나랑 운동하고 우리 멈춰있던 면사무소 다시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맞아.
근데
우리 또 그때 못 갔던 데 몇 개겠지?
포정인가?
아, 맞아.
그 국시 송문화 2호.
소호정. 소호정.
나는 그냥 맥플러리 하나 먹어보려고.
내가 사줄게.
그 아이스크림. 아니야.
아, 나 비싸니까.
아 진짜? 나는 아까 점심에 쉑쉑버거 먹어가지고 그냥 디저트 먹을게.
아, 맛있는 거 먹었네. 나도 디저트만 먹을 거야.
초코 오레오 맥플러리.
어딨어? 둥둥둥. 어? 야! 핸드폰.
아, 사준다며요.
<laughs> 아니.
뭐 하는 거야?
내 핸드폰 어떠었지? 아, 미안해. 아, 저 사줘. <laughs> 아니, 진짜 미안해. 완전 하마터면 씨, 큰일 날 못 먹을 뻔했다. 진짜 직각반.
나도 앞으로 이래야겠다, 형.
<laughs>
아, 사줄게요. 가자.
이거 죽었다.
잘 먹을게. 미안해.
아 진짜.
미안해. 잘 먹을게. 잘 나오나? 벌써 왔대?
아니 이 정도 왔을 거야. 아이스크림이니까.
고마워. 네. 저 잘 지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얼마 주고 샀어, 혹시?
이거? 형이 준 거야. 나 하천 형이.
아, 그래?
아니면 몇 살이 하겠지?
내가 27에 2학번으로 다시 들어갔지. 공무원 시험 떨어지고 <laughs> 한 3년 인생 허비하고.
군대 갔다가 공무원 내 길이 아니다.
그치. 군대 갔다가 공무원 된 게 아니라서 공무원 준비가 내 길이 아니다 싶어서 준비가 내 길이 아니다.
이거 준비가 내 길이 아니다.
그러고 이제 타일 바닥에 까는 거 한 8개월 했나? 반년 넘게 하다가 이제 입학했지.
깔다가 형이 제일 형이었겠네?
아니야, 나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도 많아.
아 그래?
나 27이었는데 나보다 10살 많은 누님도 있었어.
아 진짜. 군대 갔다 왔었나?
눈이 확실히 편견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.
아 그럴 수도 있지. <laughs> 그럴 수도 있잖아.
그치? 안 친해서 물어보지는 못했어. 하긴 뭐 소령 진우로 전역했을 수도 있지.
어.
나 학교에서 진짜 재밌는 거 많았다. 학교에서 괌도 한 달 보내주고,
그러네. 감 갔다 왔네.
그리고 일본도 갔다 왔어, 학교에서.
응. 이거 이 영상 주제가 면접 시험 이런 거거든. 왜냐면 나도 오늘 면접보고 왔거든.
아, 그래? 아, 난 말 잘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부럽기도 하더라. 나 친한 사람들 앞에서는 청산 유순이야.
그러니까 나 형이 말 잘하는 줄 알잖아.
그치.
<laughs>
아니, 최근에 이제 아버지랑 아빠가 차를 바꾸려고 했었어. 내가 PPT를 만들어가지고 대원 막 해서 아빠한테 보내줬었어. 그 뒤에 코멘트를 한 줄씩 장점 하나 단점 하나 하나씩 달라고 영상을 막 찾아봤는데 다 칭찬밖에 없더라고. 준대형 SUV 엄청 좀 큰 게 있어. 5m 넘어가는 게 있는데 그게 2열이 진짜 별로인 게 있거든? 엄마 아빠 나 다 앉아봐도 아, 개별로야 진짜. 이 의자에 이 앞뒤 서포트 해주는 허벅지 자체가 짧아 의자가. 와, 뒷자리가 뭐 역시 5m가 넘어가서 차가 막 2열이 편하고 뭐 이렇다는데, 그런 리뷰들을 이제 보자마자 아, 얘 건 항상 믿고 아, 막 이렇게 그런 칭찬만 해주는 유튜버들이 사실 구독자가 제일 많긴 해.
에,
칭찬만 듣고 싶은 세상인가? 차주들은 근데 자기 차 욕하면 그게 기분이 진짜
기분 나 맞아. 형 몇 천만 원 주고 산 사람이 욕하면은 열받지. 형 생각해봐, 봐.
<laughs> 아니 근데 나는 냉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.
형은 형 생각해봐. 아, 그건 맞지, 그건 맞지.
인정을 해야 돼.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.
그건 맞아, 그건 맞아. 형이랑 국토대장정은 안 하더라도 등산 같은 건 할 수 있잖아.
인왕산 등반하고 저기 가자.
어,
마제소바 먹으러 경복궁 쪽에.
경복궁, 경복궁에 칸다소반가?
그때 아 맞아, 칸다소바 한 세네 군데 정도 더 마제소바 먹어봤는데 거기 따라가는 집은 아예 없어.
없죠, 없지. 면사무소 해야 돼, 형 이거 해야 돼.
맞아. 사실 면사무소 그거잖아. 나만 아는 맛집이 아니라 <laughs>
다 아는 맛집인데. <laughs>
이걸 몰라?
이걸 나만 알면 맛집이 아니야.
또 진짜 못했는데 헬스 막 걸.
그래놓고서는 형 나 운동만 하면 허리가 그렇게 아프다. 자네가 아픈 자세 최 그래놓고서는 스쿼트도 막 허리 막 과신전 시켜놓고 막. 그때 그래도 한 번에 고쳤잖아.
그러니까 형이 한번 그 교정해주니까 내가 안 아프더라고.
아, 그치. 맞아, 맞아. 그리고 수빈이가 힘들면은 이 모든 회로를 끊어버려.
<laughs> 아, 네.
<laughs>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거 하는데 힘들어. 그러면 그냥 허리 팍 들지도 않아. 그 수빈이 힘들 때 나오는 그 있어. 나 째려보는 그 표정. 앞으로 주가는 계속 떨어지던데.
고프로가 이런 비슷한 캠이 더 좋은 게 훨씬 많아.
이?
액션이라고 나온 것도 있고 인스타 360 이런 거 있고.
어.
이게 근데 시초잖아.
아, 원조긴 하지.
원조여서 이게 그냥 근본 가격이 이름값이 있는 건데 맨유 느낌이지 딱.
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다. 난 근본 안 따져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발열이 엄청 심하고 나 파리 갔을 때 고프로 찍다가 발열 때문에 고장났어.
근본 제일 싫어하거든. 아, 그 정도로 발열이 심해?
어.
애가 망가질 정도야?
그냥 아예 안 켜지는 거야. 근데 나는 만족하거든. 왜냐면은 어 <laughs> 고프로가 제일 취약한 게 어둠이거든.
근본이라서? 이거 버려야 돼, 사실. 어.
밖에서 찍잖아?
어.
안 나와.
아, 그래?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산 거는 진짜 딱 그거밖에 없어?
근본이.
그거 말고 장점이 있을 거야.
그러니까 이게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장점이 뭐냐 이거지.
고프로잖아.
합리적인 소비는 기대하면 안 되겠다, 수빈이한테.
이런 실내에서는 그래도 좋아.
어. 아, 그치.
그러니까 마이크도 잘 들리고 이거 넓고.
밖에서 아, 광각이다?
사실 이게 지금 여기까지 나와요.
설레는 것도 있는데 긴장이 좀 많이 돼.
음.
당연하지. 혼자 가면은.
그래? 그럼 다시 집으로 와, 유빈아.
<laughs> 형 T야 T?
아, 나 요즘 티야, 나 티야.
<laughs>
어디로 가는데, 유빈이?
영국.
아, 영국 무설만해? 난 일본 가는 줄 알았어.
그래, 근데 이게 도전이라 도전. 막상 가면은 또 재밌고 그럴 거니까 그거를 이겨내야지, 극복해야지 멋있는 이게 나가려면은. 그지?
음,
장교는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니네 형은 안 그러긴 해.
짐 잘 챙기고 그냥 네 일정대로 딱딱 움직이고 맛있는 데 가보고 뭐 어려운 일 있어 당하지 말고 저기 막 뺏기는 거 이런 거 없어.
음,
외국 가도 네가 즐길 만큼 즐겨야 돼. 네가 돈 쓴 만큼 그거를 즐기고 와야지. 나중에 갔다 왔을 때 후회가 안 해.
음,
왜냐면은 갔다 오면 또 여행은 갔다 오는 순간은 또 가고 싶단 말이야.
아, 맞아. 그러더라.
영국이란 게 솔직히 이게 평생에 한 번 갈까 말까 한 곳 아니야.
맞아.
음.
그러니까 네가 갔을 때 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네가 하는 거를 해야지만 그거를 확실히 네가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멘탈을 네가 스스로 하는 거야. 알겠지?
나 항상 이렇게 긴장될 때 혼자 하는 말 있는데, 아, 씨, 설마 죽이기 하겠어? 나 진짜 이 생각해. <laughs> 아, 설마 죽이겠어? 그러면 약간 이 마인드로 가거든?
어. <laughs> 결국에 사람 사는 데 아니야 거기도.
맞아, 맞아. 맞아. 사람 사는 데 다 거의 비슷한 것 같아.
그 가서 한국인들도 있을 거야. 토트넘 경기 같은 데는 엄청 많고 막 네 옆자리 한국인 앉을 수도 있고 막
아, 그치. 맞아, 맞아. 영국 국기보단 한국 국기가 더 많아, 거기.
태극기가 더 많을 거야.
어, 맞아.
그 축구 볼 때.
인공기만 안 들고 가면 돼, 거기.
광현이 형이 또 이번에 취업했다고 유빈 맛있는 거 사준대.
아, 진짜?
어, 맞지 형?
어, 형, 취직이 아니라 졸업해가지고 이번에. <laughs> 아니, 유빈이가 리버풀 옷을 사오면 내가 명륜진사 가면 사줄게. 그 옷값으로.
단가가 안 맞는데요? <laughs>
어때? 10배 차이 나나?
나도 파리 갔을 때 되게 힘들고 힘들었어. 외롭고 힘들긴 해, 타지에 가면. 근데 그럴수록 또 한국의 소중함 느끼는 거 아니야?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는 거야, 진짜. 여행이란 게. 결국 나가는 사람이 그걸 얻는 거니까. 가서 좀 쉬고 쉬면서 릴렉스 하면서 비행기 타.
어,
어. 갔다 오고 또 전화해.
음, 음.
항상 무서울 나이긴 해.
무섭지, 형도. 형 23살에 혼자.
나도 너한테 전화했을걸?
야, 야.
못 가다 갈 뻔.
<laughs> 한 바퀴 돌고 들어갈래요? 좀 산책하다가 저쪽으로 돌고 들어갈래?
아, 좋지, 좋지. 어, 그래, 어, 좋지, 좋지.
저 건물 많이 생긴 거 알지요?
어, 뚜레쥬르가 생겨?
뚜레쥬르 막 이런 거. 어.
아, 내가 버릴게, 내가 버릴게. 카메라 들어, 카메라 들어.
이거 뭐야? 너 언제 생겼어?
여기 뭐 없지 않았나?
와, 와규 이런 게 팔아? 우와, 이거 이런 게 생겼어 집 앞에? 이거 사주는 거야?
시집 가는데.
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유바.
유튜버.
아, 와, 이거 안 되네. 우와.